안녕하세요, ShyMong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popmart 랜덤 피규어를 데리고 왔는데요. 그 주인공은 짠, 짠, 짠 바로 피노젤리입니다. 먼저 이 두 녀석은 테인, 테이, 테이스트 퀴즈 시리즈의 슈퍼 시크릿과 시크릿입니다. 이 두 녀석은 이렇게 미니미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는 당신은 특별해요고 이 아이는 끝없는 외로움입니다. 우선 시크릿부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파인애플 통조림이고요. 어, 제가 좋아하진 않는 요 불투명한 머리가 <laughs> 들어있고요. 요 아이 뒤를 보시면 이렇게 유통기한까지 적혀져 있습니다. 뭐 여기 보면 요 파인애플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 이 뚜껑 열린 모습부터 음, 이쁘긴 한데, 일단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쉐이커 형식을 좋아하고 피노젤리는 일단 머리는 하얗고 투명해야 된다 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요건 살짝 마음에 안 들고요. 슈퍼 시크릿은 그나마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제 첫 번째 시크릿인 것 같은데 로보샵에서 무려 구한 녀석이에요. 일단은 요 아이는 딱 보자마자 베스킨라빈스 생각났어요. 요거는 불투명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 그래서 요건 좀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거는 미니미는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요즘엔 주지 않는 미니미. 아, 이 미니미 도대체 왜 요즘에는 안 주는 걸까요? 아, 미니미 줬으면 좋겠는데 요렇게 놔둬야 좀 이쁘지 않나요? 일단 시크릿의 기운을 모아서 오늘 제가 뽑을 아이들은 탄생석 시리즈, 아이돌 프로젝트 시리즈, 그리고 내 일상 속 피노젤리, 오늘 기분 어때? 그리고 테이스트 퀴즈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블러스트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먼저 이 블러스트부터 개봉해 볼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는 바로 이 피노젤리 체리블라썸 아카데미입니다. 이 시리즈는 사월달인가? <laughs> 좀 오래전에 벚꽃 시즌에 맞춰서 popmart에서 출시한 아이들인데 어, 이제서 개봉을 하게 됐습니다. 그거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아, 진짜 이게 팝이슈 제품이라고 해서 또 신분증 제시하고 또 카드 제시하고, 아니 신분증이 없으면 있어도 사질 못해요, 매장에서. 이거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아무튼 <laughs> 체리블라썸 아카데미 개봉해볼게요. 일단 배경지는 와, 벚꽃 천지예요. 진짜 너무 이뻐. 이게 학교 정문인 것 같죠? 그리고 피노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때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게 약간의 반투명이긴 한데 이 안에 엄청나게 펄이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엄청 반짝거리고 머리에 벚꽃이 진짜 많고, 그리고 보시면 피노젤리 발이 이게 왼쪽 발이 약간 변형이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피노젤리는 이렇게 발, 손 다 정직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얘는 약간 삐딱선, 그 밑에 벚꽃 꽃잎이 아니라 벚꽃 나뭇잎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이쁜데요? 그리고 이 핀은 머리에 이 베레모를 쓰고 있는 거 이거 진짜 사기. 그리고 진짜 이 머리가 진짜 되게 오묘해요. 보시면 실물로 보시면 진짜 오묘해요. 그리고 너 바지가 체크 바지도 이쁘네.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시면 가방도 하트 가방을 메고 있습니다. 마치 요 녀석 정말 뭐 랜덤 피규어로 나왔으면 거의 뭐 시크릿 아닐까요? 뒤에 후드티 모자 안에도 벚꽃이 잔뜩. 디테일 장난 없죠? 요런 게 저는 피노젤리가 매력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뻐. 일단 블러썸은 이렇고요. 그러면 첫 번째 랜덤 피규어로는 탄생석 시리즈입니다. 우선 네 박스 개봉을 할 거고요. 탄생석 시리즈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일월 기사, 이월 뱀, 사월 신랑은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건 오월 왕, 그리고 칠월 여왕, 그리고 시월 페가수, 이렇게 세 가지를 원합니다. 자, 어떤 아이가 나올까요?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선. 그럼 첫 번째로 요 아이 개봉해 볼게요. 음. 어, 왜 이렇게, 어떻게, 뭐야? 짠! 하나, 둘, 셋! 짜라라! 첫 번째로 나온 아이는 짜라라! 삼월 백조입니다. 백조의 호수를 컨셉으로 해서 나온 아이 같아요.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진짜 백조의 호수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오호, 요 제가 좋아하는 완전 투명한 헤드를 갖고 있고요. 왜 얘가 다이아몬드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헤드가. 그리고 이 아이는 보시면 이렇게 투명도가 꽤 높은 편이에요. 뒤에도 보시면 이 발레복 외에는 거의 다 투명해요. <laughs> 왕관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얘도 제가 원하는 아이는 아니었는데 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좋아하는 색감도 밝고 또 이쁜 색감이고, 그리고 뭔가 되게 얼굴을 보면 열심히 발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땀 흘리는 거 보이세요? <laughs> 너 좀 귀엽다? 두 번째, 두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아, 하나, 둘, 셋, 짜라라. 아, 이번에 나온 아이는 구월 나이팅게일입니다. 음흠. 나이팅게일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근데 나이팅게일이라고 하면 저는 노란색 새나 아니면 그, 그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간호원분. 그래서 하얀 색깔 같은 느낌일 줄 알았더니, 근데 뭔가 보시면 날개로 한쪽을 가렸어. 뭔가 부끄러워해. 수줍음이 많아. 이거 거의 뭐 이 세계물에 나오는 그 츤데레형 그 검은 마법을 쓰는 악마? 데빌? 뭐 뱀파이어? 뭐 그런 느낌인데요. 근데 머리에 이렇게 있는 깃털 요것도 이쁘지 않아요? 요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색감이 진짜 뭔가 되게 남자 남자하다고 그래야 되나? 뭔가 고급스러워요. 보시면 요런 느낌.
그리고 아까 나왔던 요 녀석이랑은 되게 대비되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의 서사가 뚝딱뚝딱 완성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뭐 요 아이도 제가 원했던 아이는 아닌데 생각외로 이쁘다기보다 멋있어요. <laughs> 두 번째는 구월 나이팅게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요거. 아니 칠월 여왕 왜 안 나오는 걸까요?
칠월 여왕, 아니면 왕, 오월 왕, 오월이나 칠월 왕과 여왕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계속 딴 것만 나오네요.
그럼 얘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서이. 짠! 오! 세 번째로 나온 아이는 제가 원했던 페가수스입니다. 와, 역시 진짜 너무 이뻐요. 오, 색감도 그렇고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거 진짜 너무 이쁜데? 페가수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와, 얘가 여지까지 나온 애들 중에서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유니콘, 오, 야, 웬일이야 이거. 와, 그리고 이 무슨 백작인가 봐요, 컨셉이. 오, 그리고 오, 이, 이 진짜, 오, 날개도 달렸고 유니콘 뿔도 달렸고, 오, 와, 그리고 이 견장 보이세요? 견장? 견장도 있고, 이 뭔가 근위 대장? 아니면 백작. 되게 어, 뭐랄까, 바람둥이 백작 그런 느낌? 만화에 나오는? <laughs> 오, 요 귀도 달렸고, 오, 이 시리즈 중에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요? 저는? 시크릿보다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얘가 시크릿이 아닌 게 놀라울 따름? 피노젤리가 말로 변하면 요런 느낌이겠구나. 오, 이게 저는 이상하게 날개나 뿔 달린 애들이 좋더라고요. <laughs> 이 기다리는, 오, 이거는 이 시리즈에서 얘는 꼭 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얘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오, 진짜 예쁘다, 얘. 얘, 얘, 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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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최고. 오, 오. 와, 얘 진짜 예쁘다. 우와. 그리고 머리도 그냥 초록 색깔이 아니고 약간 주황색에서 오렌지빛에서 연두빛으로 진짜 오묘하게 보여요. 진짜 보석 같아요. 얘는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얘는 찐이다, 찐. 우와, 얘, 우, 우와. 야, 이거 꼭 구하세요. 꼭 뽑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뭐야, 블러스터부터 더 이뻐. 그렇지 않아요? 오, 야. 와, 얘 너무 이쁜데? 마지막에는 이제 왕과 왕이가 여왕 둘 중에 하나는 나와줘야 될 텐데 개봉해볼게요.
이쯤 되면 나와줘야 되지 않나? 아, 중복만 아니면 되긴 하는데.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였지?
<laughs> 네 번째로는 드디어 나왔습니다. 칠월 여왕. 이야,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그 이상한 나라 앨리스에 나오는 하트 여왕 컨셉인 것 같아요. 근데 와, 진짜 너무 이쁘다. 근데 생각보다 이 빨간색이 진짜 완전 빨강은 아니네요. 약간, 약간 아쉬운 색깔? 약간 갈색 느낌도 나고 막 약간 뭐 그렇긴 한데, 와, 진짜 너무 이뻐요. 오, 역시 여왕 느낌 장단하다. 얘는 루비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요 머리도 꽤 투명하게 이렇게 보석처럼 너무너무 이쁘고, 아, 근데 아쉬운 건 요 왕관이 금색이 아니에요. 약간 로즈 골드 느낌이긴 한데 요거 메탈로 나왔으면 진짜 이뻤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 아이 보니까 그 아이 생각나지 않아요? 스컬판다? 짠! 어때요? <laughs> 둘 다 하트 여왕 컨셉인데 완전히 다르죠, 느낌. 얘만 있을 때는 얘가 되게 카리스마 넘치고 되게 막 그랬거든요. 근데 스컬판다 옆에 놔두니까 뭔가 되게 순둥순둥해 보이네요. 역시 스컬판다. 와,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지 않으세요? 이 시니컬한 표정. 역시 스컬판다 사랑합니다. 피노젤리 다시 한번 보자면 이렇게 생겼고요. 여왕 느낌 낭낭하죠? 그 뒤에 보시면 이렇게 하트, 요게 입체적으로 들어있어요. 요번에 이 시리즈는 되게 퀄리티가, 음, 굉장해요. 퀄리티. 퀄리티는 나무랄 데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연질이에요. 피노젤리는 이번 시리즈는 중복 없이 나왔고요. 어, 그 개인적으로 가장 이쁜 거는 역시 저는 페가수스. 솔직히 여왕이 제일 이쁠 줄 알았는데 여왕보다는 페가수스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좀 멋졌고 생각보다 이 아이가 임팩트가 없네요. 일단은 제가 원하는 세 개 중에 두 개가 나왔고요. 이제 왕만 나오면 되는데 이 왕이 쉽게 나오지 않네요. 왕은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아이돌 프로젝트 시리즈입니다. 이번에는 세 박스 개봉해 볼 거고요. 아, 일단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가지고 있는 거는 기억이 안 나요. 어? 확인을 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는 메이크업, 그리고 운동회, 그리고 예능 출연, 스튜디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거는 라이브 무대, 그리고 연습생 원하고 있고요. 사인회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시크릿도 귀엽긴 한데 어, 여기서 저는 댄스 릴레이 말고 시상식이 이 피노젤리가 서 있어요. 이렇게 스탠드 해 있단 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뭔가 되게 유니크해요. 자, 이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따라, 짜라라. 오, 짠! 퇴근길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이돌 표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퇴근하는 길에 아메리카노 한 잔 쫙 들고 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요 아이도 요 아이처럼 발바닥에 하나 붙어있네요. 오, 뭐야, 똑같은 나뭇잎인데? 둘이 무슨 관계? 일단 이렇게 아이돌들이 공항이나 뭐 퇴근할 때 이렇게 검은 마스크 쓰잖아요. 그거까지 잘 구현을 해줬고, 요 번거지 모자도 꽤 이뻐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가 <laughs> 투명, 제가 좋아하는 투명이긴 한데 너무 보이는 게 조금이라서 음, 저는 그닥. 그리고 뒤에는 샤넬 가방이니? 와우. 음, 지디야 뭐야? 어, 그리고 너무 귀여운, 귀여운 키-, 포인트 있어요. 뒤에 보이세요? 젤리가 붙어있어요. 하리보 젤리인가 얘? 이거 하리보 젤리 같지 않아요? 예, 예, 예. 얘랑 똑같잖아. 뭐야? 너무 귀엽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아, 역시 피노 젤리는 그냥 뭐가 나와도 이쁜 것 같긴 해요. 뭐 안정빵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는 네이버 팝마트에서 구매한 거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란! <laughs> 이번에 나온 아이는 짠! 사인회입니다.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이 아이의 킬포는 요 토끼 모양 머리띠인 것 같은데, 요게 이거 누르면 왔다 갔다 귀 움직이는 거 있죠? 그거인 것 같아요. 하나는 내려가 있고 하나는 올라가 있습니다. 그 한 손에는 사인을 해줄 수 있는 요런 펜이 있고요. 아, 맞네요. 그거. 얘가 지금 요거 누르고 있어요. 요거 눌러서 얘가 귀가 하나 올라갔네요. 그리고 어, 그렇습니다. <laughs> 머리는 약간 요렇게 생겼고, 근데 이 아이돌 시리즈, 아이돌 프로젝트 시리즈 요거는 헤드가 참 이뻐요. 안에 펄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오묘해요. 이게 단색깔이 아니고 약간 핑크도 들어있고 노란 색깔도 들어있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보고 있으면 사람이 오묘해져요. <laughs> 나만 그런가? 오늘도 라이브 무대랑 연습생 안 줄 건가? 이제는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서 이제 또 사기 시작하면 중복이 나올 가능성이 진짜 커요. 그래서 이제는 사는 게 좀 주저스럽긴 한데, 연습생과 라이브 무대 요거 요거 요거. 와. 근데 걱정이 없는 게, 제가 이걸 지금 세 박스를 개봉을 했지만 나머지 남아있는 세 박스, 네 박스가 다 한 박스에서 데려온 아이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네이버 팝마트에서 한 박스에서 주지 중복을 보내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안 나오면 다음번에는 나오지 않을까.
됐냐. 자, 마지막 개봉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나왔어, 나왔어. 이번에 나온 아이는 제가 그토록 원했던 라이브 무대입니다. 어때요? 신유 느낌 나지 않아요? 나만 그래? 또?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베레모를 쓰고 있고 얘는 머리가 보라색이에요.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머리 색깔이 동일한데 얘만 또 막 보라 색깔로 되어 있고 약간 불투명 같은 반투명인데 얘도 머리가 뭔가 이렇게 머릿속 안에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별들 잔뜩, 그리고 무대 의상이라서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아요. 피노젤리라고 라이브 무대인데 이거 왜, 왜, 이거 뭐야? 이거 왜 들고 있는 거야? 혹시 아시는 분? <laughs> 그리고 이거 인이어 마이크라고 하나? 그 마이크도 이렇게 야무지게 차고 있고요. 아, 요 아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 역시 메인 아트에 있을만하다. 어때? 그리고 이렇게 놔두면 도훈이랑 신우 같지 않으세요? 저는 그런 느낌 진짜 마-, 낭낭하게 들거든요. 음, 얘네는 투어스를 이렇게 한 건가? 아니면 다른? 어디선가 요러고 나온 거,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모르겠다. 오, 요렇게 놔두니까 이쁘죠? 와, 그때 진짜 저는 요 시리즈는, 이 시리즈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뭐가 나와도 아이돌 컨셉이기 때문에 다 귀엽고 이쁘게 나오긴 했는데, 제가 약간 아쉬운 건 이 시리즈는 쉐이커 형식이 아니에요. 다들 머리가 이렇게 약간 불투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이게 되게 오묘하게 이쁘긴 한데 일단은 저는 이런 투명한 이런 느낌이 좋아서 요 시리즈는 그게 좀 아쉬웠어요. 대신에 모아두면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아이돌 쫙 모아둔 것처럼 아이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피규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거든요. <laughs> 오, 근데 오늘도 시크릿은 안 나오나 봅니다. 피노젤리는 얘네 둘로 만족해야 되는 걸까요? 그럼 이제 세 개 남았거든요. 일단 테스트 키즈, 내 일상 속의 피노젤리, 그리고 오늘 기분 어때? 요렇게인데, 아, 얘는 왜 샀을까요, 제가? 자, 그럼 첫 번째로 매를 먼저 봤죠. 이 아이는 중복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데요. 일단 자랑하는, 자랑하는 제가 두 개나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충동적인 것도 가지고 있고, 냉담함도 갖고 있고, 차분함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직설적인 요 아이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시크릿과 슈퍼 시크릿 다 가지고 있고요. 또 sweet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가지고 있죠. 일단은 제가 원하는 거는 거의 다 나왔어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개봉해볼게요.
오, 아, 근데 봉지가 바뀌었네요. 요즘엔 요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요렇게 되어 있네요. 됐고, 개봉. 짜라라. 오! 테이스티 키즈 시리즈에서는 짜란! 활기찬이 나왔습니다. 와, 중복 아니야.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카콜라 느낌이에요. 피노젤리라고 이 병뚜껑도 있고 이 색깔도 콜라 느낌이죠. 그리고 요 전체적으로 다 코카콜라 느낌이 낭낭합니다. 그리고 요 녀석의 시리즈는 요렇게 미니미가 있다는 거. 옛날에는, 요즘에는 보시면 이렇게 막 날개도 달려있고 막 이렇게 왕관도 쓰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옷도 입고 있고, 옷도, 옷은 당연히 입고 있지. 입고 있고, 아니면은 뭐 얘네처럼 이렇게 소품을 하나씩 손에 들고 있다든지, 보시면 요렇게 소품을 하나씩 다 들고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소품이 없는 대신에 요렇게 미니미를 줬었어요. 예전에는. 일단은 저는 이 미니미 주는 게 더 좋았고요. <laughs> 아니, 소품은 소품대로 붙여주고 미니미도 줄 수 있잖아. 왠지 피노젤리는 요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시그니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요 미니미를 잘 안 넣어주더라고요. 그게 요즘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가격은 짝, 살짝 살짝 올리면서 구성은 살짝 살짝 자꾸 없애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무튼 테이스티 키즈 시리즈에서는 활기찬이 나왔고요. 중복 아니었고 제가 원하는 아이 중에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피노젤리 오늘 기분 어때? 시리즈입니다. 아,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는 화났어, 그리고 눈물 한 방울, 그리고 무쩌왕, 이 아이도 제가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해도 가지고 있었나? <laughs> 시련, 시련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역시 두 개. 그리고 행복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제가 시크릿을 되게 원하고 있어요. 개봉해볼게요. 짜란! 근데 얘는 또 그냥 이거였네요. 처음에는. 또 개봉해볼게요. 짜란! 이번에 나온 아이는 사랑해 입니다. <laughs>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쉐이커 형식이고요. 머리도 투명하고 머리 안에 하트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역시 피노젤리는, 피노젤리는 이렇게 투명하고 쉐이커 형식이가, 아, 쉐이커 형식이가. 역시 피노젤리는 이렇게 투명한 머리에 쉐이커 형식이 근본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쁜데요? 그리고 소품으로는 이렇게 큐피트의 화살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도 보면 뒤에 이렇게 날개가 있는데요. 요 근래에 <laughs> 나온 날개랑 뭔가 퀄리티가 살짝 차이가 있네요. 뭔가 조금 소심하게 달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오, 역시 근본은 근본. 그리고 다 핑크색 투명이에요. 손, 발, 몸통까지. 아, 역시 요런, 요런, 요런 쉐이커 형식이 진짜, 진짜 피노젤리 같지 않아요? 저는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제가 원하는 아이가 나왔고요.
에휴, 시크릿은 아니구나. 마지막은 바로 요 녀석, 내 일상 속 피노젤리. 요 녀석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일단 이 녀석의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일단 이, 이거 왜 산 거야? <laughs> 일단 제가 원하는 건 다 뽑았어요. 지금 현재 일단 코끼리 빙수기도 뽑았고요. 양소금통도 뽑았고 개구리 핸드 워시도 뽑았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원하는 게 없어요. 뭐 시크릿 정도? 파랑새 소원 항아리? 뭐 그 정도 원하는데, 일단 어, 아, 뭐랄까, 가지고 있는 것도 지금 고양이 비스켓 갖고 있고요. 돼지 저금통 갖고 있고요. 생지 밥통 가지고 있고요. 비타민 강아지도 있거든요. 그럼 이거 중복 아니면 시크릿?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에 나온 아이는 짜란! 팬더 커피 머신입니다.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피노젤리의 모든 걸 가지고 있어요. 머리를 가리고 있고 어두운 색깔이고 안 예뻐. 아, 이 팬더면 좀 되게 귀여워야 되는데, 아, 이건 좀, 음, 게다가 얘 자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이 커피 머신기라고 그래서 머리에 커피가 잔뜩 들어있고요. 역시 쉐이커 형식인데 너무 다르다. <laughs> 아니 근데 얘는 깜깜해가지고 쉐이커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도 잘 보이지도 않고, 요 눈 가리개 때문에 이 머리가 가려서 좀 그래요. 차라리 얘가 쓰고 있는 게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음, 뭐 그렇습니다. 꼬리는 귀엽네요. 자, 오늘은 피노젤리를 시리즈별로 좀 조금 조금씩 개봉을 해봤습니다. 탄생석 시리즈부터 시작해서 뭐 내 일상 속 시리즈, 아이돌 프로젝트, 테스트 퀴즈, 내일 오늘 기분 어때? 또 뭐가 있었죠? 어, 이게 단가요? <laughs> 아무튼 이게 이렇게 했는데 어떠세요? 귀엽긴 되게 귀엽죠? 제가 안 예쁘다고 한 얘도 이뻐요. 이쁘죠? <laughs> 일단은 오늘은 제가 기대하지 않았는데 너무 이-, 멋있었던 요 아이랑, 그리고 뭐 요 아이도 피노젤리 근본 형식이니까 요 아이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아이들, 와, 이 아이가 드디어 나왔어요. 이제 아이돌 프로젝트 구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직 개봉 안 한 게 한 세 박스, 네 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탄생석 시리즈도 한 세 박스가 더 있어요.
탄생석은 이제 제가 원하는 두 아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곧 왕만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왕이 좀 안 나오네 생각보다. 그리고 요 블러스터, 요 아이도 살 수 있으시면, 구할 수 있으시면 이 아이도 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전 추천. 자, 오늘은 이렇게 개봉을 다 해봤고요. 이 아이랑 이 아이랑 이 아이는 피노젤리 팬이시라면 꼭 구매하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나머지 애들은 so so. 아무튼 오늘은 오래간만에 popmart 랜덤 피규어 피노젤리 시리즈 개봉을 해봤고요. 다음은 popmart 신작 시리즈 개봉을 해볼게요. 여러분 그럼 전 이만 샤이.